우리 홍자 언니는 소감이 어땠어요?
하와이는 이렇게 휴양이 진짜로 되게 유명한 곳이잖아요. 그래서
미스트롯, 미스트롯, <laughs> 미스트롯, 미스트롯.
알로하. 아, 이게 또 리얼이죠? 네.
쏘리.
자, 홍자. 자.
그래서 또 우리 공연도 아주 성황리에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휴양을 또 우리가 고생한 만큼 또 잘 쉬었다가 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우리 지금 두 번째 이제 도시잖아요. 투어 중에서 어떤 걸 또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지 또 언니만의 비장의 무기가 있나요?
네.
하와이에서 보여드릴
이거 전송하기 힘드니까 좀 잘라 잘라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시.
아니, 편집할 거야, 어차피.
휴가를 즐길 수도 있고 미스트롯 콘서트도 준비해야 되긴 하지만은 네, 하와이에 계신 우리 동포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고향의 향수를 느낄 수 있게 미스트롯 콘서트 아주 멋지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송가인 씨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
자, 미스트롯!
화이팅!
화이팅!
하와이 하면 어떤 춤이 기억나요? 생각나요?
알로하.
훌라춤. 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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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훌라. 아니, 아닌가?
네, 죄송합니다. 얘는 여기 있습니다. 얘는 홍자의 여기입니다.
여기 있어요.
미스트롯 여기 있어요.